안녕하세요, 원인나인 여러분. 나인원의 리드 보컬이자 막내인 강하입니다. 저는 지금 안무 연습에 한창인데요. 네, 저희가 이제 싱글 앨범이 곧 나오기 때문에 싱글 준비가 한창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연습실에 있는데 이거를 조금 제가 자랑하고 싶은 게 있어서 저희 나인인원 팬덤인 원인나인 여러분들의 첫 번째 도시락, 이게 너무 와서 너무 <laughs> 이게 왔어요, 여러분. 우주에서 네가 제일 소중해. 노래해줘서 고마워. 아닙니다. 저는 정말 팬 여러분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팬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어떻게 이렇게 또 도시락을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저는 이게 너무 정말 너무 감사하게 잘 먹으려고 합니다. 푸한톰 001님, 이번 앨범 스포해주세요. 이번 앨범 스포는 안 돼요. 푸한톰 100님, 팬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도시락을 제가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먹고 또 이제 안무 연습 열심히 해보려고 해요. 어떤가요? 이제 이거 팬 여러분 주시고 너무 아까워서 함부로 먹기도.
다운로드 해주세요.
이거 도시락을 이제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런 게 처음이라서 지금 이거 이렇게 보내주신 편지 제가 잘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다 먼저 붙여서 보관을 해놓을게요. 감사합니다. 사실 아무래도 저가 직업이 직업인 만큼 도시락을 먹을 수 있는, 도시락을 먹을 기회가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잠시만요, 여러분. 와, 정말 맛있겠다. 이렇게 안무 연습실에서 먹는 밥도 저는 연습생 시절에 굉장히 많이 먹었었는데 <laughs> 이미 하나 있으니까 하나는 제가 분리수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젓가락이 하나밖에 없네요. <laughs> 여기 있었네요. 안무 연습실에서 먹는 도시락의 맛을 아십니까? 연습생 때부터 제가 연습생 생활을 되게 오래 했었거든요. 데뷔도 늦어지고 지금도 이제 하고 있는데, 제가 밥을 먹는 때만 잠깐 마스크를 벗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팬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메추리알. 제가 메추리알을 계란 다음으로 제일 좋아하는데요. 솔직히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엄마 해준 계란인데, 뭐야? 선배님 거. 선배님 거야? 어? 뒷담 선배님 누군데? 뒷담 선배님 누군데? 이거는 제가 먹지 않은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라이브는 그냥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좀도리 러베르 좀도리 러버님 감사드립니다. 새벽이라서 목소리를 좀 잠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앨범 녹음을 지금 녹음하는 중이라서 목청을 최대한 좀 아껴야 하는 상황이라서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딴 게 아니라 뒤털 정리가 하나도 안 됐네. 실장님한테 말씀드려야겠네. 잔털 정리 좀 부탁드린다고. 헤어나 이런 것들도 제가 최대한 앨범에 스포가 되기 때문에. 아, 소독이요? 이제 소독하려고 합니다. 안무 연습실인데 제가 이렇게 너무 많이 해서 바닥을 좀 뿌렸습니다. 너무 많이 뿌렸네요. 같은 실수 두 번이나 했네요. 제가 이렇게 라이브를 킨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단 하나입니다. 뭐냐면 저희 원인나인 팬덤 팬 여러분들께서 정말 감사하게도 이번에는 저희 도시락을 챙겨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나인인원의 멤버이기 때문에 나인원이 뭐죠? 7명의 저희 멤버들 그리고 나머지 둘이 하나가 된다. 나인인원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나인인원. 자, 편집. 팬 여러분들께서 저희 이제 도시락을 챙겨주셔서 이게 이번엔 정말 확실한 영수 형! 영수 형! 이거 저희 도시락 맞죠? 이거 저희 도시락 맞죠? 영수 형! 좀 나갔습니다. 아, 저희 지금 매니저 형인데 매니저 형이 지금 밖에 있어서. 영수 형!
영수야! 제가 차차차 앨범 작업을 해서 <laughs> 목청을 아껴야 되는데 답답한 마음에. 근데 저는 발성 보컬 레슨 같은 경우도 한 4년 정도 받았기 때문에 발성이 탄탄하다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특히 이제 성대 근육이 굉장히 건강하다고 들었어요. 영수야! 이런 이제 이걸 보내주셨는데 뭐 오리시다가 <laughs> 물을 튀기셨나 보네요. 아, 차차차. 내가 아까 알코올 튀긴 거구나. 죄송합니다. 저희 팬 여러분들, 원인나인 팬 여러분들 사랑해요. 천사 같은 강하 컴백 축하해. 맛있게 먹고 기운내. 감사합니다. 저는 원인나인 여러분들 덕분에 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라이브 방송으로 저희 팬 여러분들하고 개인적인 소통을 하면 개인적인 친분이 생긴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저희 팬 여러분들께서 저만의 특별한, 제가 또 이제 치킨 마요 좋아하는 거 아시고 제 치킨 마요를 준비해 주신 것 같은데 여기 편지? 아, 오케이, 오케이. 저희 원인나인 팬덤 팬 여러분들께서 편지도 준비하셨다고 하시니까 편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하야, 이거 먹고 힘내. 요즘 몸 관리한다고 해서 건강 도시락으로 준비해놨어. 부조콜지장 브로콜리랑 닭가슴살이랑 몸에 좋은 게 가득해. 먹고 힘내서 오래오래 곁에서 노래해줘. 나인인원 바라기 원인나인 1기 강그리다님. 강그리다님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연습이 급해져서 연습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수 형도 부르시는 것 같아서요.
영수 형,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나인인원의 서브 보컬이자 막내인 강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 OOTD요? 오늘 그냥 조던 당근마켓에서 샀어요. 연습할 땐 편한 옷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뭐해!